발성이 얼마나 좋으면 마이크를 저렇게 뗐는데도 소리가 쫙 빨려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발성이 좋으면 좋을수록 마이크에 수음되는 소리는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반갑습니다. 제이보컬이에요. 오늘 분석 리뷰해볼 곡은요, 환희씨가 현역가왕에서 선보인 당신의 이름이라는 곡을 분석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이 곡을 분석하면서 전체적으로 느낀 점은 이거였어요. 가수는 정말 타고난 사람들이 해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요. 지금부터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말씀해 드릴게요.
와, 뭔 노래지?
별로 안 알려진 노래 아닌가?
저는 환희 씨의 무대가 조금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환희 씨가 새로운 장르를 구축하려고 하는 노력이 보였어요. 여러분, 이 무대는 울티마 노체보다 앞선 무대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잘 안 하는 곡을 이렇게 또 기가 막히게 찾아가지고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트롯판에서 성공을 하려면요, 이 공식을 꼭 지켜야 합니다. 어떤 거냐면 익숙하지만 새로운 것. 이 공식을 넘어서면 사람들은 좀 부담스러워하고 아무리 노래를 잘하더라도 팬덤이 형성이 되지를 않아요. 그런데 생각해보자고요. 환희 씨가 이걸 모르고 있었을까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중들에게 생소한 곡을 부른다는 것은 환희 씨가 자신만의 장르를 구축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 정말 큰 도전입니다.
하얀 종이 위에, 하얀 종이 위에
여러분, 환희 씨는 진짜 노래를 너무 잘합니다. 저는 환희 씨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 어떠한 생각이 드냐면, 아, 소리를 저 위치에서도 저렇게 마음대로 가지고 놀면서 낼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노래를 공부하다 보면 우리가 발성이라는 걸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저는 환희 씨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환희 씨에게는 발성 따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구나, 그냥 부르면 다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무심코 적어본 이름, 무심코 적어본 이름,
자, 들으셨어요? 무심코 할 때도 무심은 약간 밑에 소리, 흉성 라인을 쓰다가 코 할 때는 공간 위치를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또 밑에 적어본 이름 할 때는 또 다른 위치에서 소리를 쓰죠. 여러분, 이거 정말 어려워요. 노래를 한 번이라도 배워보신 분들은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 꼭 하셨을 거예요. 포인트를 한 곳에 두고 거기에 호흡을 불어내듯이 노래를 하라. 이 말씀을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환희 씨는요, 이걸 좀 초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발성의 위치가 막 바뀌어도 노래가 너무 듣기 좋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타고나야 하는 겁니다.
내 맘속에 오르내린 내 맘속에 오르내린.
자, 보셨나요? 내 맘속에 오르내린 할 때도 환희 씨가 그냥 부르지 않아요. 내 맘속에 오르내린 할 때도 이 리을 있죠. 이거를 혀트릴로 또 맛있게 노래를 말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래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 소절 소절 단어마다 그리고 또 음역대마다 재미있는 양념들을 묻혀주면 대중들은 어떻게 느끼냐면, 야, 노래를 정말 잘한다, 이렇게 느낍니다.
당신의 당신의
자, 당신의 할 때도 비브라토 들으셨죠? 환희 씨가 저렇게 잡고 떠는 거, 당신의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비브라토는 잘 쓰지 않는 보컬이에요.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잡고 흔드는 듯한, 마치 현악기로 비브라토를 만드는 느낌으로 그렇게 접근을 했어요.
그 이름 그 이름.
자, 그 이름 할 때도 중간에 꺾기를 한번 넣어주죠. 지금 화면에 나오는 대성 씨가 빅뱅의 멤버잖아요. 여러분, 대성 씨도 노래를 굉장히 잘합니다. 빅뱅에서 노래 잘하는 사람 떠올리면 대성 씨예요. 대성 씨의 특징은 노래를 굉장히 깔끔하게 하기 때문에 대성 씨 입장에서도 누군가를 평가할 때 깔끔하게 부르는지 이걸 굉장히 많이 볼 겁니다. 그런데 환희 씨의 노래를 듣고 저렇게 저랑 똑같은 표정을 <laughs> 하고 있잖아요.
아무리 불러도 아무리 불러도
자, 아무리 불러도 할 때도 뭔가 불러도 약간 한국말 같지 않게 하죠. 여러분, 이게 바로 환희 장르입니다. 가수는 이러한 특징들이 있어야 돼요. 어디서 들어도 환희, 내가 쇼핑을 하고 있는데도 잠깐 들어도 환희, 카페에 갔는데 작게 흘러나오는 음악에서도 환희, 이렇게 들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좋은 보컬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거든요. 개성이 뚜렷한 환희 씨가 지금 그러한 사람이에요.
지금은 한마디 지금은 한마디
자, 지금은 한마디 할 때도요, 성대를 살짝 벌려서 호기류의 양을 좀 이렇게 이렇게 나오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렇게 말할 때도 약간 이런 느낌이 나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리는 대중가요에서 믹스 보이스라고 표현을 해요. 환희 씨가 R&B 싱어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믹스 보이스의 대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믹스 보이스를 지금 트롯에서 섞어주고 있어요. 정말 어찌 보면 진정한 믹스 보이스네요.
대답도 없이 대답도 없이
자, 이러한 부분 대답도 없이 할 때 엣지 보이스로 성대를 딱딱 찝어주면서 내가 어떠한 것을 표현하고 싶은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한마디 대답도 없이, 그러니까 대답이 없다는 거를 강하게 표현해 줄 때 이렇게 엣지 보이스를 쓰곤 합니다.
허공중에 허공중에
자, 이번에도 허공중에 할 때도 비브라토를 잡고 떨었죠. 여러분, 제가 이러한 부분 때문에 환희 씨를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은 연예기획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그전에는 정말 입시생 아이들을 너무 많이 가르치고 그 아이들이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 안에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사람이 어떠한 모습을 보일 때 이러한 연습을 했겠구나, 이렇게 짐작할 수 있는 저만의 데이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환희 씨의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허공중에 떨 때도 이건 여러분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들이 쓰는 비브라토가 아니에요. 굉장히 독특한 비브라토를 쓰고 있는데요. 저는 환희 씨가 현역가왕을 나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독한 시간을 보냈겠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면서 이건 어때 저건 어때 하면서 가장 자신이 잘 표현할 수 있는 아웃풋을 가지고 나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허공중에 사라져 허공중에 사라져.
자, 이 소리 너무나 독특하지 않나요? 사라져 할 때도 뭔가 성대는 잘 붙은 것 같은데 호기류의 양이 거대하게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성대가 안 붙은 건 아닌데 또 허한 느낌이 있고 정말 오묘한 느낌이 나잖아요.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짚고 넘어가자면 타고난 저음부 성종, 바리톤이나 베이스가, 타고난 바리톤이나 베이스가 자신만의 고음을 익히면 이러한 느낌이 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환희 씨가 그렇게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배운 소리들은요, 비슷한 소리가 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디어 매체에서 성악가들을 봤을 때 이놈이 저놈 같고 저놈이 이놈 같은 이런 모습 보셨잖아요. 여러분, 바로 그겁니다. 제가 그분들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배운 소리는 일정 음정이 넘어가면 다들 똑같은 소리가 납니다. 왜 똑같은 소리가 날까요? 똑같이 배웠으니까. 그런데 지금 환희 씨의 소리가 배운 소리가 나나요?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배운 소리라고 볼 수 없어요.
타고난 소리라고 봐야 합니다. 저는 그런데 가수로서 성공을 하려면 환희 씨 같은 소리가 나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소리를 내야 대중들은 내 가수를 특별하게 느끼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클래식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대중 가수가 왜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는지를 분석해야 됩니다. 성악가들은 여러분 정말 한평생 소리 공부하고 한평생 언어의 장벽을 도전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성악을 하려면요, 이태리어, 독일어, 불어, 영어 등등 또 각 나라의 전통적인 곡들을 공부를 해야 무대를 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이러한 분들이 잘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실상은 정말 꼭대기에 있으신 분들만 잘 먹고 잘 살아요. 나머지는 평범한 삶을 이루기에도 어려운 삶을 살아가기도 하는데요. 그 삶을 극복하려면 지금 환희 씨가 선보이는 이러한 대중성, 이거를 파악하고 성악가지만 나만의 색깔을 만들어야 합니다. 파바로티 선생님도요, 자신만의 개성이 있었고요. 도밍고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까레라스 선생님도 마찬가지였고요. 요즘 잘 나가는 카우프만이라고 하는 성악가도 자신의 개성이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됐던 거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있는 노래 공부하시는 분들 발성도 좋아요. 그런데 나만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이것을 공부해보면 여러분들의 음악 인생이 조금 더 화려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하는데 호흡의 아포지오, 호흡의 지탱이 너무 끝내줍니다. 여러분 지금 저 소리에서 아포지오로 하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호흡이 많이 나가고 있는 걸 지탱하는 건 되게 어렵습니다. 자, 예를 들어 드리면 풍선이 있잖아요. 그 풍선에 공기 나가는 입구를 좁게 하게 되면 공기가 일정하게 강하게 나가죠. 그런데 그 입구가 넓다고 생각해 보세요. 공기는 후루룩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폐와 성대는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환희 씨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성대가 살짝 벌어진 상태에서 상후두관도 살짝 좁히고 공기량을 굉장히 많이 뱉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는 호흡량이 좋지 않으면 이 소리를 버텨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 환희 씨 보세요. 음정이 떨어졌나요? 호흡이 부족하게 느껴지나요? 아니죠. 여러분 정말 대단한 보컬리스트입니다.
가는 길은 가는 길은
가는 이름 할 때도 목에 핏대 서는 것 보세요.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으면. 여러분, 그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가수들이 이렇게 굉장한 에너지를 쓰게 되면 목에 핏대들이 막 섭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떠한 분이 이러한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아니, 목에 힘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 왜 가수들은 목에 핏대를 세우고 노래를 합니까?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예전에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목에 핏대가 서는 것은 압력 때문에 당연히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대가 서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자, 여기 이 뒤에부터 쭉 내려오는 여기 큰 근육이 있습니다. 여기 큰 근육, 이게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이에요. 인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부분, 이게 쓰면 안 돼요. 이거는 호흡근하고 관계가 없는 근육입니다. 이해되셨죠? 목에 핏대는 세울 수는 있어도 이 인대가 서는 것은 정말 좋지 않다. 이제 좀 해결이 되셨나요?
나도 모르는 새, 나도 모르는 새.
자, 2절이 되니까 조금 더 진득하게 진행을 하네요. 나 할 때도 보컬 프라이가 들어가서 나 이런 느낌. <laughs> 이해되시죠? 보컬 프라이가 뭐냐면 이 성대 소리 나게 하는 거.
무심코 적어본 이름, 무심코 적어본 이름.
자, 무심코 적어본 이름 이렇게 하죠. 여러분, 이거 R&B 싱어들이 정말 많이 하는 건데요. 환희 씨의 성대는 R&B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롯을 해도 R&B의 느낌이 나고 댄스곡을 해도 R&B의 느낌이 나요. 여러분, 정말 특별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R&B 싱어들이 다른 장르를 도전을 할 때 좀 이질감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테크닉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님과 함께를 부른다고 했을 때도 그냥 저 푸른 초원 위에 하면 될 것을 저 푸른 초원 위에 멜리즈마로 하행을 시키거나 상행을 시켜요. 그렇게 해서 음악의 맛을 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환희 씨의 성대는 이 R&B가 <laughs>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심코 적어본 이름 이런 느낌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도 성대를 약간 툭 터트리는 느낌으로 이런 걸 하잖아요. 여러분, 이래서 환희 씨가 특별한 거예요. 이런 걸 하는데도 이질감이 아니라 익숙한데 새로운 느낌. 여러분, 이래야 트롯이 발전이 있습니다. 제가 국악 베이스의 트로트 가수분을 비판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넓게 생각해 보자고요. 아니, 시야를 좀 글로벌하게 한번 생각해 보자면 판소리로 세계화를 시키는 거, 말은 너무 좋죠. 그런데 과연 백인한테도 흑인한테도 그 판소리 베이스의 트로트가 매력적일까요?
어려울 겁니다. 이래놓고 판소리 베이스의 트로트 가수분이 세계화를 시키면 저는 틀린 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까지의 상황들을 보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환희 씨가 트로트를 세계화시킨다고 했을 때는 말이 달라지겠죠. 오히려 우리나라에서는 매니아층이 형성이 되고 세계인들이 봤을 때는 대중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자고요. 이렇게 환희 씨가 와 이런 거 부르다가 갑자기 미국 콘서트를 했는데 환희 씨가 브라이언 맥나잇 같은 알켈리의 노래나 이런 거를 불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끝납니다. 이렇게 저음부의 R&B 가수는 미국에서도 귀해요.
은연중에 생각나는, 은연중에 생각나는
은연중에 생각나는 할 때도 호흡을 딱 잡아가면서 소리의 에너지를 끝까지 가지고 가죠. 여러분 이거는 고수들이 하는 겁니다.
당신의 그 이름, 당신의 그 이름.
당신의 그 이름 할 때도 당신의 다 잡으면서 가죠. 여러분 이거는 환희 씨가 초집중 상태로 봐야 됩니다. 이거 여러분 일반 아마추어들은 따라도 할 수 없는 그런 테크닉들이에요.
아무리 불러도 아무리 불러도
자, 이 부분도 아무리 할 때도 보컬 프라이 나왔죠? 불러도 할 때도 약간 미국스럽게 그냥 아무리 불러도 하면 될 것을 아무리 불러도 이런 느낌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데 저는 어색하잖아요. 환희 씨 보세요. 자연스럽죠. 이게 환희 장르의 특징입니다.
그리워해도 그리워해도
자, 이런 부분 그리워해도 하는데 어색한가요? 아니죠. 뭔가 정말 말하는 듯한, 그러면서 감정이 또 격양되는 느낌까지. 여러분 이거 아마추어들이 따라했다가 목이 갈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너무 어려운 테크닉들이거든요.
한마디 대답도 없이, 한마디 대답도 없이.
자, 보셨어요? 지금은 한마디 대답도 저는 웃기잖아요. 근데 환희 씨는 매력이 되잖아요. 여러분 가수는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임영웅 씨를 보게 되면 저는 임영웅 씨를 4년 넘게 분석을 했기 때문에 임영웅 씨의 테크닉들을 들으면 다 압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대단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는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환희 씨를 볼 때 환희 씨도 그에 못지않게 이 노래에 대한 이해가 너무나 깊어요. 대답도 없이 할 때도 누가 지금 이 부분에서 이러한 표현을 생각했겠어요. 많은 부분 이렇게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 이 부분을 좀 허스키하게 갈까? 아니면 이 부분은 좀 진득하게 갈까? 아니면 이 부분은 좀 말하듯이 갈까? 큰 틀에서 이 세 가지밖에 생각을 못 할 겁니다. 근데 환희 씨는 약간 이국적으로 마치 좀 영어 발음하듯이 가잖아요. 이렇게 가니까 뭔가 너무 새롭습니다.
세월 속에, 세월 속에, 세월 속에, 세월 속에
아니, 노래의 멜로디가 너무 단순하잖아요. 그런데 환희 씨가 부르니까 확 빨려 들어가는 게 있어요.
잊혀져, 잊혀져.
저는 환희 씨가 이 곡을 부르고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아포지오의 라인이 너무 훌륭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부르고 딱 무대에서 내려가잖아요. 그냥 소파에 바로 퍼져버립니다. 그만큼 많은 에너지를 쓰는 음악 표현이에요.
잊혀져, 잊혀져.
지금 이런 모습을 보면 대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 입에서 환희 씨의 위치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말이 김나박이, 이렇게 가요계 대장들을 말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김나박이가 환희보다 뛰어나냐 이렇게 질문을 해보잖아요. 많은 부분 절대 아니죠. 뭔가 김나박이는 상징성이 된 것이지 어떤 사람들은 환희 씨를 더 높게 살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 환희 씨의 위치는 노래를 공부하고 노래를 이렇게 사랑하는 젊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봐도 손색이 없습니다.
잊혀져, 잊혀져.
잊혀져 하는데 이 음정이 상당히 까다로운 음정이에요. 테너들은 이 음정이 쉬운 음정이나 바리톤이나 베이스들에게는 파사지오가 이미 들어가서 특정한 공간에 호흡을 밀어붙여줘야 이렇게 도는 소리가 생기거든요. 지금 환희 씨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는 이름, 가는 이름.
야, 가는 이름 할 때도 름 할 때 그냥 이름이 아니라 룸. 여러분, 이러한 점이 쌓이고 쌓여야 아티스트의 매력이 되는 거예요. 노래 전체가 3, 4분 내외잖아요. 길면 5분 내외입니다. 그런데 한 부분만 이렇게 부른다고 해서 매력이 되지 않아요. 이게 정말 쌓아줘야 돼요. 벽돌 하나하나 쌓듯이 이러한 매력을 too much하지 않게 쌓아주다 보면 아티스트의 매력이 됩니다.
사라져, 사라져.
자, 사라져 가죠. 위치를 한번 바꿨습니다. 이거 다시 들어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사라져 그대로 민 게 아니라 사라져 하면서 이 구강과 비강에서 소리가 돌아가는 위치를 한번 바꿨어요. 이게 의도된 것인지 그냥 부르다 보니까 위치를 찾아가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이 자체가 너무 좋았습니다. 뭔가 발성을 내 맘대로 가지고 노는 느낌? 그러니까 누군가는 평생 발성 공부를 해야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환희 씨는 뭔가 그냥 돼버리는 느낌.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환희 씨의 팬분들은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우리 환희 가수님은 노력의 천재입니다. 이렇게 변호를 하시는데 제가 몰라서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그냥 환희 씨가 대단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말에 상처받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는 이름, 가는 이름.
자, 보세요. 가는 이름 할 때 목에 핏대 선 것 보세요. 여러분, 핏대 서는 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인대가 서는 게 잘못된 거예요. 즉, 환희 씨는 너무나 스탠다드한 교과서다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발성이 얼마나 좋으면 마이크를 저렇게 뗐는데도 소리가 쫙 빨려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발성이 좋으면 좋을수록 마이크에 수음되는 소리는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환희 씨가 선보인 당신의 이름이라는 곡이 끝이 나게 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환희가 환희의 장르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간 뭔가 고착이 되어 있던 트롯씬에 그 묶여있던 실타래를 푸는 인물 중에 하나는 저는 환희 씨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환희 씨의 음악이 누군가에게는 낯설더라도 트롯씬에서는 정말 필요한 인물이 나타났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앞으로도 환희 씨의 이러한 예술성 높은 무대들을 리뷰 분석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제이보컬 채널을 구독하시고 시청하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